하겠습니다. 아, 요즘은 너무 재밌어요. 어, 이분만 티비 나오면 빵빵 터집니다. 어, 팬층도 대단하고 이분이 개그하면 그냥 여러분 배꼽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아, 진호 형, 진호 형 기대한다. 진호 형 기대한다.
최고의 웃음 사냥꾼, 최고의 웃음 사냥꾼 재재, 재재.
어, 나도 보고 있었는데! 나도 보고 있었는데! 야!
아.
재재. 아니 요즘 너무 재밌어.
나, 나 보고 있었는데!
아, 진짜 저도 갑자기 유턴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요즘 재재 최고지.
야.
최고, 최고. 아.
그 재재도 일 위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어떤
우리 아받대 빅데이터 티비엔 피디들이 뽑은
어, 많을 것 같아, 근데.
동질감 느껴지는 그런 거.
조사를 다 한 거예요. 티비엔 피디들이 뽑은 놀토와 가장 어울리는 사람 일 위로 재재를 뽑았어요. 와.
어, 너무 좋은 건데?
진짜 좋은 거다. 진짜 재밌었어.
아, 안목들이 좀 있으시네요.
아.
진짜 재밌었어.
그때 진짜 정면 승부 안 하셨거든요. <laughs> 아시죠?
약간 사이드 승부였죠.
네네. 아, 사이드로 피해가셨어요.
예.
우회로 선회를 하셨단 말이에요. 내가 제작진이라면 시청자들의 니즈 충족을 위해서 반드시 에스엠피를 내셔야 됩니다.
어. 아.
네.
아.
우와.
아.
아니 이거 여기 왜 찔리는 거예요? 예.
내셔야 되는 바고요. 이거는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게 있는 게 제가
예, 예. 어, 뭐야 이거 뭐야?
준비해왔어. 아, 아, 진짜.
<laughs>
제가 일 화부터 네, 보이시나요?
어머.
일 화부터 어떤 노래가 나왔는지 예,
어머.
오.
list up을 한번 해봤어요.
진짜 대단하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무려 아홉 장이 나왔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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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그게 다 노래예요?
와.
근데 이 중에 제가 에스엠피가 몇 번 나왔냐 세봤거든요.
오.
백오십육 화 중에 스물일곱 번, 약 십칠 점 삼영 퍼센트가 나왔어요.
스물일곱 번. 와.
와.
어, 잠깐만.
예.
섹시해, 섹시해.
<laughs>
어.
응.
아니 그 어떻게 조사를 그 뭐 어떻게 조사가 된 거예요?
이게요. 그냥 제가 손으로 돌려가면서 봤어요. 아, 아 피곤해 하면서.
와. 되게 빅데이터인데 되게 물리적으로.
와, 열정
알파고, 알파고.
총 사 회 중에 한 번은 내주셔야 이 티빙 오리지널이 살아남는 길이다 라고까지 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시스템을 관통하는 눈.
좋습니다. 아, 작가들이 막내 작가로 꼭 뽑고 싶은 아이돌 일 위로 우리 예나 씨가 뽑혔습니다. 예나!
막내 작가로. 막내 작가로 뽑고 싶어. 막내 작가로.
귀여워.
아.
사실 왜요?
네?
별로 약간 표정이 좀.
아니, 아니, 아니.
예.
너무 감사드리고. 아.
<laughs>
<laughs> 아.
한마디로 부려먹고 싶다. 아, 맞아, 맞아.
아, 그런, 아, 그런 뜻이에요?
막내 작가님의 그 매력을 아바 때는 바스를 딱 한 번 합니다.
아니야, 아니에요. 그만큼 귀엽다는 거예요.
한 해당 딱 한 번.
네?
기회는 딱 한 번이에요.
신중해야겠네, 이거는.
후식도 한 번. 예.
너무하네. 편집 조금 하려고. 푸드송이랑 오에스티는 사실 어느 정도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세대 아이돌은 굉장히 범위가 넓단 말이에요. 네. 이 다음번에 우리가 준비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음.
예.
알파고네요, 거의.
예.
예.
<laughs>
어차피 우리가 한 번은 넘어야 될 산.
한 번은 넘어야 될 산이고 첫 화 때.
아이돌, 우리 바스 대회 아이돌 분들이 똑같은 아이돌 노래를 맞히는 모습을 보여줘야 아, 이것이 아바스의 정체, 정체, 정체성이구나.
야.
역시 백상예술대상 여자 예능상 후보답다.
배우신 분이네, 배우신 분.
저도 근데 카이 씨 의견에 동의하는 게 기승전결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기승전결.
예. 푸드송을 좀 먼저 해주는 게 이 세대랑 오에스티가 약간 겹칠 수가 있거든요, 느낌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어, 기승전결로.
푸드송? 푸드? 푸드? 제발 고등어 나와라, 놀아줘. 고등어 나와라.
아니, 카레.
카레나 카.
아니, 카레.
사실 재재 씨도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 오늘 멋있어.
저는 연습실이 사실 제가 연습실에서 왜 연습을 합니까? 저의 연습실은 인턴 시절.
아.
근데 사실 약간 문득 초반 컨텐츠 때 의상들이 좀
어.
네, 그때 느낌으로 그때 약간 머리도 이렇게 바가지 머리까지 해가지고 했었거든요.
그 느낌이 나요. 초심. 어, 맞아, 맞아.
그 약간 인턴 느낌으로 오늘 좀 컨셉을 이 상태로
네.
네, 인턴.
이제 연습을 하신 거고.
예, 맞습니다.
말고 이것은 치킨인가 치킨인가.
와! 와!
아, 어린이 드라마 같네, 어린이 드라마.
아, 저거 딱 삼 차 하고 가면 죽어요.
어, 삼 차.
삼 차까지 삼 차까지
삼 차 하고 가면 사 차. 삼 차 하고 가면 사 차잖아요.
아, 죽어요.
오.
사차에.
저거에 몇 조각.
서울음에 있는 거 아니야?
삼 차가 치킨. 제노 씨에 대한 평가가 들어왔어요.
오, 저에 대한.
뻘에서는 배가 뜨지 않지만 <laughs> 그는 결국 띄우고야 만다.
아, 아, 고마워요.
어.
카이 씨 고마워요. 카이 씨 고마워.
아, 저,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진짜로?
어.
표현이 참 좋다.
멋있다.
아, 누가 썼어, 그거?
야.
와.
와.
이거 도, 되게 시적인 표현인데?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니, 거의 헤르만 헤세 아닐까요?
시적인 표현.
와.
대단해요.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합니다.
돌렸었네. 네.
결국 띄우고야 만다.
완전히 비밀리에.
아, 근데 멋있는 말. 아, 감사합니다. 예.
그죠? 저는 올라갈게요.